하루 한 절 일 분 묵상. 강하고 담대하게 새해를 정복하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낯선 땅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할 수 있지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단 한 가지만 명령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근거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새해의 모든 날, 모든 순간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믿고 두려움 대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딥시다. 주님이 이미 우리 앞에 승리의 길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어디를 가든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붙잡고 두려움 없이 주님의 뜻을 향해 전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